대삼치는 이거 그래도 이거 생명체인데 상처 하나도 안 나게 랜딩 하셔야 된다, 형님. 제 대성호의 전통은 상처가 하나도 없을 경우 바로 보내주는 거 알죠? 입에 바늘자국, 바늘자국 하나도 없어야 됩니다, 형님. 형님, 상처가 단 하나도 없을 때는 바로 보내준다, 대성호에서는. 대성호 전통입니다. 손, 손만 보고, 손만만 보고 놔주는 거죠. 아! 자, 상처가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처가 어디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어, 어, 어. 상처가 안 나게 빼고 있습니다. 상처가, 상처가 하나, 하나도 안 나게. 어, 저 앞쪽에. 네! 그래! 아! 비비의 빛의 속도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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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형님, 자리 체인지 해주셔야죠. 형님, 거기, 거기에서 랜딩 못합니다, 형님. 자, 한번, 그 자리 체인지. 자리 체인지, 예, 그렇게. 앞쪽 자리 가서 하세요, 앞쪽 자리 가서. 형님, 이거 로브 로브 하시면 안 됩니다, 형님, 여기서. 형님, 여기서 로, 로브 로브 자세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이거 뭐야? 오! 형님, 이, 형님, 이 대삼치보다, 우와! 형님, 이거 터, 터지겠는데? 형님, 이거 보통 놈이 아닌데, 형님. 형님, 터지겠는데? 야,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이야. 형님, 근데 안 터지는 거 보니까 이거 메탈이 보통 메탈이 아닌 것 같습니다. 분명히 터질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 어, 우와, 형님, 이거 어떤 메탈을 썼길래 이게 터질 것 같았는데 안 터졌습니까, 형님? 우와, 형님. 이야, 대단하십니다, 형님. 저는 이게 분명히 일반, 일반 메탈로서는 놓칠 수밖에 없, 없었던 장, 장면이었습니다, 형님. 와, 이야, 오,
그것만 배 좀 따져요.
와, 와, 와.
바로 해 뜨기. 바로 해 뜨기.
지금 배 따기 귀찮아서 못 들은 척 하고 있습니다. 자,
내 낚시 못하게 줄 끊어 먹잖아. 던지고 가가. 그래, 내 지금 낚시 접었잖아.
이거 밥,
그래가.
그거, 예, 예. 자.
선장이 딱 끄는 바람에 낚시 접었잖아. 내가.